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 왜 다윗이 위대한 자로 기억되는지 분명히 알 수가 있게 됩니다. 어떻게 다윗은 강성하여졌는가? 다윗은 어떻게 가는 곳마다 이기는 자가 되었는가? 다윗은 왜 사울과는 다르게 존귀한 자로 살아갈 수 있었는가? 오늘 본문에서는 그 이유를 두 가지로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삼 절 뒤의 말씀입니다. 그들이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을 왕으로 삼으니 여호와께서 사무엘을 통하여 전하신 말씀대로 되었더라. 아멘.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언약을 맺으시고 그 말씀대로 이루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으십시오. 의심하지 말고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믿으면서 기도하고 기다리십시오. 다윗에게 말씀대로 이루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도 귀한 축복의 말씀을 이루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이유는 구 절 말씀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니 다윗이 점점 강성하여 가니라. 아멘. 다윗이 어떻게 강성하여졌는가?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기 때문입니다. 물론 다윗이 지혜가 있었을 것입니다. 전쟁에 능한 자일지도 모릅니다. 다윗은 골리앗과 맞설 정도로 용맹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지 않으면 무슨 소용이 있었겠습니까? 사울도 왕으로 세워질 때는 이스라엘에 그만큼 준수한 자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떠나시는 순간 사울은 아무것도 아니게 되었습니다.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사람으로 점점 더 강성하여지고 가는 곳마다 승리하는 믿음의 모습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다윗과 같은 축복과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넘쳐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하며 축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세요.